이곳은 천년의 고도 경주. 저희는 교육과정 박람회가 열리는 경주여자고등학교를 방문했습니다. 경상북도 경주에 위치한 경주여자고등학교. 이곳에선 지금 이천이십일 교육과정 박람회가 열리고 있습니다. 경주여고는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실시하는 고교학점제 연구학교에 선정되어 내년에 이 학년이 되는 일 학년 학생들의 과목 선택과 진로 설계를 돕고자 이번 교육과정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. 여기는 이천이십일 교육과정 박람회가 이루어지고 있는 경주여고 체육관입니다. 각 부스에서는 다양한 체험을 맛보고 전시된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데요. 지금 그 현장으로 가보실까요? 먼저 일 구역. 일 구역은 진로 설계를 주제로 하고 있는데요. 학생들은 이곳에서 전문 강사분들과 상담을 하며 자신의 진로에 대한 큰 틀과 과목 선택에 대한 기초를 마련합니다. 여기에서는 개설된 과목을 먼저 이수한 학생들의 결과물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수학 과제 탐구, 미디어 콘텐츠, 여행지리, 논술 등 다양한 과목에서 이루어진 활동을 통해 완성된 결과물이 한데 모여 있어 보는 내내 학생들의 열정과 노력을 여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구역입니다. 이 구역의 주제는 과목 안내인데요. 실제로 과목을 담당하시는 학교 교사분들에게서 과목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습니다. 자신이 설계한 진로를 바탕으로 이, 삼 학년에 수강할 과목을 선택하는 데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. 마지막으로 삼 구역은 동아리 체험을 주제로 하고 있는데요. 이곳에선 학생들이 주도해서 각 동아리의 특색을 살린 체험을 마련하고 직접 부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
어, 부스를 굉장히 열심히 준비했는데 오는 친구들이 열심히 참가해줘서 뿌듯했고 부스를 열심히 준비해서 되게 다들 자기 꿈을 찾고 있다는 게 멋졌던 것 같습니다.
학생들이 어, 자신의 스토리를 가진 그런 교육과정을 짤 수 있고, 그러면 학업에 대한 만족감도 더욱더 높아지지 않, 높아질 수 있다고 저희가 확신하기 때문에 어, 상당히 의미 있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생각보다 네, 많은 걸 얻은 것 같아요. 제가 그 과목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그거에 대해서 잘 알게 될 수 있었던 계기 같습니다.
동아리 체험하면서 어, 작품도 만들고 해서 재밌었습니다.
이번 교육과정 박람회를 계기로 학생들의 과목 선택을 돕고 나아가 더욱 폭넓고 주도적인 미래 설계를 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교육과정 박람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.